승객 여러분들, 오늘은 활주로가 만들어졌답니다. 오늘은 활주로가 만들어졌답니다. 그리고 이걸 보세요. 여기에 이 계단이 있는데 공룡이 탈 그 비행기를 탈려 그럽니다. 여기 스틱보트 네, 아니 세 개, 공사하는 사람 한 개, 그리고 버스랑 소방차 한 개, 그리고 활주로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거 보세요. 이게 사실 저기에서 비행기가 이쪽으로 내려와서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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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와서 여기로 도착을 하는데요. 근데 아직 비행기가 안 왔습니다. 다음 비디오까지 봐주십시오. 그때 우리가 알려드리겠습니다. 비행기는 PM 7:30에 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